여러분, 하루 단백질 권장량 제대로 잘 채우고 계신가요? 두부 다섯 모, 계란 열두 알, 매일 이만큼을 먹어야 겨우 채워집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입맛은 줄고 음식 섭취량도 줄어들죠. 오늘은 훨씬 쉽고 간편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끝까지 들으시면 근육과 간을 동시에 지키는 비밀을 알게 되실 겁니다. 근육은 단순히 힘이 아닙니다. 무릎과 허리를 지켜주는 보호대입니다. 근육이 빠지면 연골을 직접 쓰게 되고 연골이 닳고 결국 무릎이 아프게 됩니다. 근육이 줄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면역력이 떨어지고 상처 회복이 늦어지고 쉽게 피곤해집니다. 특히 시니어에게 단백질 부족은 노화 속도를 두 배로 앞당기는 원인입니다. 단백질 권장량은 체중 일 킬로그램에 단백질 일 그램, 몸무게 칠십오 킬로그램이라면 하루 칠십오 그램이 필요한 셈입니다. 음식으로 예를 들어 볼게요. 예를 들어 두부 한 모는 단백질 십오 그램, 즉 하루 다섯 모, 두부 일 점 오 킬로그램을 먹어야 하는 양이고요. 계란은 한 개에 단백질 육 그램, 즉 하루 열두 알. 여러분, 현실적으로 매일 두부 다섯 모, 계란 열두 알 가능할까요? 이래서 음식만으로는 권장량을 채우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사실, 운동을 하면서 단백질을 챙기면 근육은 늘어납니다. 운동을 하지 않아도 단백질을 챙기면 근육은 유지됩니다. 그런데 운동도 안 하고 단백질도 챙기지 않으면 근육은 빠집니다. 단백질은 운동선수만 필요한 게 아닙니다. 모든 시니어에게 필수입니다. 저희 어머니는 천구백오십사 년생, 올해로 칠십이 세십니다. 지금도 꾸준히 등산을 다니십니다. 아침마다 단백질 이거 한 잔을 꼭 드시죠. 그런데 어느 날 이게 또 떨어졌습니다. 딸 돈 쓰게 하는 게 미안하셨는지 떨어져도 말씀을 안 하시고 한 달 정도를 안 드셨더라고요. 그 상태로 등산을 갔는데 꾸준히 드실 때와 비교해 기운이 확 달라진 것을 스스로 느끼셨습니다. 그때 이후로는 절대 빼먹지 않고 지금까지 잘 챙겨 드십니다. 이건 단순한 광고 멘트가 아닙니다. 실제로 저희 어머니께서 체감하신 변화입니다. 그렇습니다. 정답은 바로 단백질 파우더입니다. 아이고, 난 그거 소화 잘 안 되던데 하시는 분들은 끝까지 잘 들어보시면 나에게 꼭 맞는 단백질 파우더 고르는 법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두부 다섯 모, 계란 열두 알 대신 아침마다 한 잔으로 간단하게 채울 수 있는 단백질 파우더. 근육을 늘리고 유지하고 간까지 지키는 비밀. 그게 바로 단백질 파우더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난 그거 먹으면 난 소화가 잘 안 돼서 속이 불편해. 사실 이건 우유 소화를 잘 못하는 체질 때문입니다. 전문 용어로 유당불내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단백질 파우더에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본인 체질에 맞게 선택하시면 됩니다. 단백질 파우더 종류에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조금 어려워 보일 수 있는데 제가 최대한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첫 번째, 더블유피씨, 농축 유청 단백질입니다. 가장 기본형으로 시중에서 제일 쉽게 구할 수 있는 단백질 파우더입니다. 가격이 저렴해서 가성비가 좋지만 유당이 조금 들어있어 우유 소화가 잘 되는 분에게 적합합니다. 단백질 함량은 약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들어있습니다. 우유 마셔도 배가 괜찮으신 분들은 더블유피씨 제품 드셔도 무리가 없습니다. 단 평소에 단백질 파우더 먹으니 속이 더부룩하다 하셨던 분들은 대개 이 더블유피씨 때문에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두 번째로는 더블유피아이, 분리유청 단백질이라는 것입니다. 더블유피씨에서 유당을 거의 완전히 제거한 제품입니다. 단백질 순도가 높아서 함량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고 소화가 훨씬 편안합니다. 우유만 먹어도 속이 불편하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그리고 속이 예민한 분, 단백질 파우더를 처음 접하는 분들에게 가장 무난합니다. 흡수율도 높아서 운동 후 회복용으로 많이 선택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제품은 더블유피에이치 가수분해 단백질입니다. 이 제품은 단백질을 아미노산 단위로 잘게 쪼개놓은 형태라서 소화와 흡수가 가장 빠릅니다. 단백질 함량은 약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수준이고 가격은 가장 비쌉니다. 위장이 약하거나 수술 후 회복기에 있는 분, 소화력이 떨어진 시니어, 빠른 회복이 필요한 운동선수 등이 선택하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위 수술 후 단백질을 빨리 보충해야 하는 환자 혹은 소화 효소가 적게 나오는 노년층에게 특히 유리합니다. 정리하면 가성비 좋고 우유 소화를 잘 시키시는 분들은 더블유피씨라고 적혀있는 제품을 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우유 소화를 잘 못 시키시는 분들, 평소 단백질 파우더를 접했을 때 속이 불편하셨던 분들은 더블유피아이 제품을 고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위가 약하거나 빠른 흡수를 원하시는 분들은 더블유피에이치 제품을 고르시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사실 하나 더. 단백질은 근육만이 아니라 간 건강에도 필수입니다. 간세포 재생, 해독 기능 강화, 알부민 생성 모두 단백질이 있어야 합니다. 단백질이 부족하면 몸이 붓고 피로가 심해지고 상처 회복도 더뎌집니다. 즉, 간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보약이 바로 단백질입니다. 이렇게 좋은 단백질도 섭취 시 주의할 사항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단백질은 안전한 식품이지만 이런 분들은 의사와 상의 후 드셔야 합니다. 첫 번째, 신장질환 또는 만성 신부전 등의 환자분들은 단백질을 과다하게 섭취 시 신장에 부담이 갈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간경화 말기 환자분은 간에서 단백질 대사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우유 단백질 알러지처럼 특정 알레르기 있는 분들, 그리고 심한 소화 장애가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주치의 상담 후 드셔야 합니다. 내 체질과 상황에 맞는 단백질 파우더를 고르면 간단하게 권장량을 채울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먹는 게 좋을까요? 저희 엄마는 아침마다 이렇게 드십니다. 마트에서 파지 장마를 싸게 사서 손질해 냉동실에 넣어둡니다. 아침엔 마 몇 조각, 바나나 한 개, 토마토즙 한 봉, 그리고 바닐라 맛 단백질 파우더 한 스푼. 이걸 믹서에 갈아 마시면 아침 대용으로도 든든합니다. 소화 부담도 없고 아침이 훨씬 가볍습니다. 여러분도 아침 습관으로 딱 한 잔만 바꿔보세요. 몸이 달라집니다. 오늘 영상 들으신 분들 댓글에 삼십 일 단백질 챌린지 도전합니다 라고 남겨주세요. 그리고 바로 시작해보세요. 이 하나의 시작이 나의 건강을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 댓글이 저에게 또 다른 좋은 정보를 쓰게 하는 신나는 힘이 됩니다. 건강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바로 지금부터 시작하는 여러분의 아침 한 잔 속에 있습니다.